아직 아무도 없어요. 저희는 이렇게 정시 출근이 아니라 막 그 전날에 저녁 중계하고 이런 사람들이 많아서 자유롭게 출근하는 편이고, 저는 어제 방송이 없었기 때문에 좀 일찍 나온 편입니다. 아, 배고파. 너무 배고픈데. 어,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컴퓨터를 켜고요. 그 다음에 어, 하품을 일단 하고 그래서 요새 하는 거는 스프링 캠프 정리를 하고 있어요. 어제 한 거. 이런 식으로. 이거, 이 그림이 뭐냐면, 음, 저만의 방법인데, 그 팀별로 올 시즌 주전 어떻게 정해졌고, 백업은 누가 있고, 그 다음에 그 포지션별 in and out 누가 영입이 됐고 누가 뭐 트레이드가 됐고 이런 거를 제 나름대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여기는 이제 선수들별로 간단한 좀 정리해야 될 거를 적고 있고요. 아, 왜 이렇게 피곤하지?
이거.
그거 자체는 예뻐.
내가 입으니까 이상하다는 거냐? 건데.
그 외계인춤.
해봐봐.
아, 먼저 오빠가 보여줘야지. 내 옆에서 이쪽에서. 해봐.
이렇게?
이게?
아니, 이거를 다리를 내릴 때 골반 앞으로 이렇게. 어. 뚱, 뚱. 옆으로 봐봐. 봐봐. 뚱, 뚱. 응. 그렇게.
어, 나 잘, 잘 되는 것 같아.
아니 너 듣고, 아니 너 듣고 엉덩이를 뒤로 빼잖아. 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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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.
어, 되는 것 같아.
어. 아 근데 이게 이게 갔다가 돌아와야 되는데 너는 <laughs> 이렇게 하잖아.
되는 것 같아.
Dame tu cosita, ah, ah, dame tu cosita, ah, ay, dame tu cosita, ah, ah, dame tu cosita, ah, ah.
땅, 둥, 땅. 들고 내리고 들고 내리고. 다리 이쪽 발 들면서 내려. 내리라고 골반을. 엉덩이를 뒤로 내려. 확! 확! 너 춤추지 마.
그 오나나나 쳐야지. 오나나나, 오나나나, 오나나, 오나나,
그것도 다리를 그렇게 벌리고 하면 안 예쁘잖아.
오나나나, 오나나나, 오나나, 오나나, 오나나. 어, 어, 나 다리 쥐났어. 아, 여기 뒤에 햄스트링. 저희는 지금 어디를 가는 걸까요? 심부름 가는 길입니다.
아, 나랑 걸어가는데 그런 음악 깔지 마.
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 따라라.
빠바바밤 이런 거 깔어. 그거 아니야?
윙. 자, 우리가 지금 사온 건 들어주세요. 들어주세요.
아줌마 말투 좀 쓰지 말아주세요. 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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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<laughs> 자, 다시 찍어, 다시 찍어. <laughs>
짜잔!
음식이 왔습니다.
음식이 왔습니다. 아, 저 꼭 좋네.
몇 개 줬어?
둘, 셋.
두 개? 세 개?
아니, 그래 뭐.
그죠?
얘 빼고.
어우, 맵다.
응.
순두는 이런 거 안 먹지.
음악 중심이란.
근데 쇼챔은 나중에 나와요.
야, 정말 저건 팬들이 만들 걸 거 아니야.
네.
저들 대단하다 진짜. 응?
왜 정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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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
저 쓰던 거 써야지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나이스.
어우, 정신을 못 차리겠어. 땀나다, 땀나.
내가 진짜 아프리카 비제이 하면 제일 성공한 사람.
아니? 미디어 가이드 아니 미디어 가이드.
제일 성공한 사람 진짜로.
이유는 첫 번째.
인스타 라이브 보시면 알 겁니다.
두 번째.
아,
근데 그렇게 하면은 솔직히 컨텐츠가 없어.
나 지금 배고픈데. <laughs> 여러분, 나 뭐 먹어요?
뭐 먹어야 돼요?
뭐 먹어요? 짜장면? 짜장면집이 여기 있나?
맨 얼굴인데도 이렇게 괜찮네요. 꽤.
얘 이거 녹화 아니야? 라이브도 아니고 누구랑 소통하냐? 니네 뭐 소통 방송에 노예가 됐냐?
누가 앞에 있는 것처럼.
어. 아 근데 진짜 괜찮다. 너 이 정도면 완벽해.
야 이거 구도가 이상하잖아. 구도가.
왜?
내가 잡아줄게. 너네 눈의 위치가 여기 중앙에 가면 안 돼.
아, 그러면?
그러면?
이 화면에 삼분의 이 있지. 거기를 가야 돼. 이렇게가 잡혀야 돼.
아 그래야지 예뻐?
아 그게 아니고 원래 그게 문법이야.
여기가 이쪽이 이렇게 앞꿈치를 들고 여기는 뒤꿈치를 들고.
안 돼, 못. 아 이렇게 이렇게?
구두 신어. 어. 짠. 짠.
이거 끝나겠어. 이거. 이렇게.
그냥 받는다 안 받는다만 하는 거지.
아니 아니 아니.
이건데? 띠리리.
아니야.
띠리리. 이거잖아.
오 나나나. 오 오 오
오빠 해봐. 안 돼. 아니 이거까지 된다?
이렇게. 어.
이게 안
이렇게. 여기는 뒤꿈치 들고 여기.
안 돼.
오, 오, 오.